안녕하세요. 은혜나눔 초대석, 오늘도 귀한 손님 모시고 함께 간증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좀 많을 것 같은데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에서 7년 동안 유학하시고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국내에 다시 들어와서 아주 왕성한 활동과 함께 많은 분들에게 또 교육을 통하여 성악과 음악에 대해서 알리고자 하시는 그런 귀한 우리 김 집사님인데 이름이 김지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야기도 기대가 됩니다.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이제 아까 촬영 들어오기 전에 잠깐 얘기를 나눠보니까 이름에 대한 사연도 있더라고요.
음,
근데 앞으로 이제 시중에도 많은 지연이라는 이름도 있을 텐데 지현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부르기로 좀 전에 약속을 했잖아요.
음, 네네네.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겐 김지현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나가게 될 것입니다.
네.
근데 이제 무엇보다도 아까 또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간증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오늘 좀 나눠봤으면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부인을 만남에 대한 간증, 그리고 유학하면서 그 시작부터 마무리할 때까지의 모든 간증, 이런 부분에 대한 걸 좀 나누고 싶은데, 먼저 어떻게 성악, 음악을 하게 된 동기가 있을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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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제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을 많이 했어요.
네.
네, 그 중에서 이제 크게 보면은 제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 음악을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저를 은혜로 도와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어렸을 때는 좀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성악을 공부하기 굉장히 어려웠는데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제가 나중에 유학까지 공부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주셨어요.
아, 네네. 아, 그러셨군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서원 기도를 했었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음악을 하게 해주시면 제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라는 기도를 했었어요.
음, 어,
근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대학도 좋은 선생님 만나서 완전히 레슨비도 안 내고 이렇게 무료로 공부한 적이 있었고요.
음, 음,
또 유학도 제가 돈을 들이지 않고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음, 어, 음.
그래서 네, 하나님께서 저의 소원을 들어주셨고 또 이런 좋은 방송국을 만나서 또 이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또 감사합니다.
아, 감사네. 어, 네.
예.
지금까지 지내온 과정 속에서도 그렇지만 무엇보다 이제 집사님께서 앞으로 음악이라는 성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하는데 그 오랜 시간을 또 공부하시고 훈련하시고 또 제자를 양성하는 데에도 각별히 좀 신경을 쓰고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 부분에 대한 것도 우리 방송국과 함께 해나갈 수 있는 일이니까 좀 더 후에 좀 나중에 좀 나눠보도록 하고요.
네.
부인을 만난 게 참 너무나 재미있는 간증이 있다면서요.
네네네. 참 저는 그런 하나님이 특별한 어떤 은혜를 많이 주셨는데요. 제가 대학교 1학년 때인가 그 어머니께서 철야배를 다녀오시고 너 아내 이름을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 당시에는 아, 엄마의 믿음이 좀 지나친 게 아니신가 그래서 그 말씀을 믿지 않았는데 결혼은 이제 그 어머니가 말씀하시고 나서 10년 후에 하고 나서
<laughs> 네.
그때도 기억을 못했어요. 그때도 기억 모르고 있었어요.
10년이라는 세월이 지날 때까지 모르고 있다가,
그리고 유학을 아내하고 같이 나가서 독일에서 이제 혼자 이렇게 어느 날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때 엄마가 김선희 이렇게 얘기했던 게 그때 딱 느끼고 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구나.
네. 아.
그때 완전히 진짜 네.
근데 그렇게 느꼈다는 거는 그 유학을 갔을 때 뭐 classmate로 한 거예요?
네.
아니면 같이 동행한 사람 중에 그런 이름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아, 그러니까 제 주위에 그 김선희라는 사람도 없었고요.
네.
그러니까 결혼은 이제 아내랑 교회에서 지휘자 반주자로 만났고요.
아, 그러니까 한국에서 만나서 유학을 같이 가게 됐고,
네네. 독일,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독일에서 이제 같이 활동하는 가운데 10년이 지났지만 그때 문득 떠오른 어머니의 말씀에 계셨다, 그거죠?
그렇죠. 예. 아, 정리를 잘해주시네요.
아, 그렇구나.
<laughs> 예.
그러면 그러고 난 뒤에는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저는 그 다음부터는 좀 신앙생활이 좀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전에는 좀 형식적인 믿음이었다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좀, 아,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고, 예전에 성경 말씀에만 계셨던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에도 함께 하시고, 지금도 기적의 아, 예수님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네. 음,
그래서 지금도 저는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은혜를 많은 분들하고도 좀 이렇게 나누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네.
참 좋은 얘기인데, 제 얘기는 그게 아니라, 아, 부인을 어떻게 만났냐고 그래서, 그래요.
네. <laughs> 아, 예, 예, 부인은, 그러니까 제가 교회에서 이제 지휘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반주자를 구했어요.
그 얘기를 좀 해주라고요. 네. 네.
반주자를 구했는데, 때마침 이제 아내가 반주자로 이렇게 온 거죠.
네. 아, 오게 됐고,
네, 그 당시 이제 담임 목사님이 그 김의환 목사님이라고 총신대 총장 하셨던 분 목사님이셨는데 그분이 둘이 참 이렇게 한번 결혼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으셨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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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아,
그런데 그래서 우리 저희 결혼식 주례도 서주시고 <laughs> 네, 그래서 교회에서 지휘자 반주자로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아,
예.
그랬구나.
근데 참 어머니의 그 오래전에 그 기도, 그리고 그로부터 듣고 난 뒤에 잊어버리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결국은 그 마무리까지, 매듭까지 그렇게 연결해 주신 하나님이셨구나라는 걸 저로서도 또한 이야기 들으면서도 또한 제가 하나님의 그 어떤 역사가 우리 집사님을 통해서 또 새롭게 또 드러날 여러 가지 일이 있겠구나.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성악을 하시니까 그것도 바리톤이라면서요.
네, 네, 네.
근데 또 사모님이 또 피아노를 하시고 너무 궁합이 잘 맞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네.
<laughs> 그 같이 음악을 하니까 서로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좋은 점도 많이 보고 나쁜 점도 많이 알고 있죠.
간혹 또 아무래도 원래 부부라는 게 그게 또 까고 까다 보면 그게 다 불편한 것도 있는 거예요.
네. <laughs>
아무튼 뭐 슬아의 자녀는?
지금 아들 하나 있습니다. 중3이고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아, 그러면 또 다 믿음 안에서 또 열심히 좋은 귀한 믿음 사역들을 하고 계시니까 아무튼 지금 우리 GGB 방송에서도 그 음악을 통한 찬양을 통한 우선 처음에 모든 것을 그렇게 만들어 가야 되겠다. 그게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가운데 동참을 하셔가지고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이라든가 또 나가서 이제 뭐 찬양 쪽에도 합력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일을 준비하고 있는데 앞으로 그 일을 함에 있어서도 각별한 좀 노력이 좀 있어야 된다는 걸 알고 계시죠?
음. 네.
네.
제가 그 믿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넘어온 산들, 어려움들은 보통 저의 성공과 저의 그 어떤 저를 위해 했던 삶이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지혜를 주시는데 이제 마지막 산은 함께 넘어야 하는 산이다라는 지혜를 주셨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까지는 혼자 어떻게 해보려고 했던 것들을 이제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여러 사람과 더불어서 함께 산을 넘었으면 좋겠다.
네. 음.
믿음의 산을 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네.
그래 그런 가운데 이런 좋은 방송국과 만나게 됐고 이 방송국 안에서도 또 좋은 목사님과 또 여러분들과 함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그런 방송국이 됐으면, 그런 또 찬양의 사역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이, 너무 감사하고요.
네.
우리 이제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계시겠지만 특히 이제 사역을 하는 가운데 있는 음악에 대한, 찬양에 대한 그런 일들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혹시라도 우리 김지현 그 선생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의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동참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방송에서 이런 거를 여러 가지를 하고 있지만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지금 거의 뭐 비대면이라고 해서 만남이 어렵잖아요.
네네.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그 많으신 분들, 성악 쪽이라든가 찬양에 관여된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분들은 요즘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일단은 교회에서 찬양대가 서지 못하고 있고요.
그렇죠.
예, 찬양대 많은 대원들이 서지 못하고 있고 대부분은 이제 독창이나 독주 뭐 이런 식으로 변환돼서 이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네, 네.
사실 뭐 음악가로서도 음악에 대한 무대도 많이 없고요. 뭐 찬양의 자리도 사실 예전보다는 코로나 19로 인해서 많이 힘들어진 상태죠.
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찬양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다면 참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이런 방식으로 찬양도 조금 시대에 맞게 변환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물론 그렇죠. 지금 주변을 보더라도 전 세계적인 흐름이 비대면에 언택트에 인해서 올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헤쳐나갈 수 있는 각종 프로그램들, 그 가운데 이제 찬양 사역을 어떻게 풀어가야 할 것인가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한 걸 앞으로 정말 기도하면서 펼쳐나갈 수 있는 각종 다양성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구체적인 프로그램에 대해서 그거를 제자를 양성하기도 하고 또 직접 이제 끌고 가면서 많은 사람들과 같이 아까 전에 말씀하신 대로 합력해 귀한 선인데 찬양의 선을 이루어야 되잖아요.
예. 네네. 네네. 네. 네.
그걸 잘 이루어갈 수 있도록 저희 방송국에서 힘껏 도울 테니까 아무튼 그렇게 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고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집사님께서 이제 앞으로 이 일을 통해서 보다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해야 될 목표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럼 그 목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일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을 정확히 시청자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또 그분들에게 또 바람에 대한 게 있다면 말씀을 하셔가지고 또 많은 사람과 동참할 수 있는 자리를 한번 마련해가는 그런 이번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으니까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네. 네, 저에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혜, 우리 삶에서 만난, 정말 저희들이 살면서 강도 만난 것처럼 힘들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희를 일으켜 주시고 사마리아 여인처럼 저희를 살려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네, 저희 음악이, 찬양이 그런 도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생명을 살리는 찬양입니다.
네.
찬양 안에는 그런 힘이 있고 찬양 안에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크신 은혜를 저를 통해서 또 방송을 통해서 많은 또 찬양 사역자를 통해서 흘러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흘러나가는 하나님의 성령의 그런 흐름을 모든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렇죠.
예, 예.
누리시는 건 당연한 것이고, 우리가 그 여리고성을 갔다가 그 맨 앞에서 누가 나갔습니까?
네. 네, 우리 찬양. 네, 예, 예, 예.
악대 찬양단이 나갔잖아요. 그리고 7바퀴, 마지막 7바퀴 때 어떻게 했어요?
함성.
그 함성과 함께 그 열화 같은 함성이 우리 GGBTV를 통하여 국내는 마찬가지지만 전 세계로 널리 널리 퍼져나갈 것을 우리 많은 분들에게 약속드리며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주님의 사랑을 펼쳐나갈 것을 우리 약속합시다.
약속합니다.
예, 약속하는 거죠.
<laughs> 네, 네.
예, 그러면 약속의 인사를 드리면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참 부인 사모님이랑 같이 나와서 한 번 더 얘기를 해도 되겠어요?
네, 뭐 시간이 주어진다면 또 영광으로 생각하고, 네.
아니, 나는 보고 싶어요. 이게 뭐 한번 반주라도 한번 들어본다든가.
아, 예, 예,
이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기대되시죠? 예, 알겠습니다. 그 약속 꼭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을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나의 자비로운 주여, 나의 몸과 영혼을 주님 은혜로 다 채워주소서. 이 세상 괴로움 걱정 근심 주여 받아주시고 힘든 세상에서 인도하소서. 예수, 오 예수, 지금 오셔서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 모여라 주께 찬양하라, 나의 귀한 친구야. 주 이름 앞에 너 두 손 모으고 오 너의 슬픔 세상 눈물 너의 쌓인 아픔을 십자가 앞에 너 모두 드리고 예수, 예수, 오 예수, 지금 오셔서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